대만에서의 마지막 날 밤입니다. 여기는 까오슝에 있는 Backpackers Inn 호스텔이라는 곳이고요. 저희 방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
저희 Taiwan에서의 마지막 베이스 캠프.
네, 한번 소개해 주시죠.
그럴까요?
네.
궁짝이 잘 맞죠?
너무 막 휙휙 돌리지 마시고요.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. 아, 제대로 하시네요.
자, 여기가 복도이고요. 저희가 이제 육백구 호인데 여긴 센스 있게 이제 어, 시간처럼 표시해놨습니다. 현재 저희는 육 층이고 굉장히 깔끔합니다. 아주 마음에 들, 들어요. 아주 조용하고.
어?
야,
누구세요?
그쵸?
싱글 침대 두 개.
난 여기 이렇게 창문 있는 방 처음입니다. 지금 Taiwan.
자, 활짝 열어주세요.
좋아요, 좋아요.
어, Taiwan. 와, Taiwan 에어컨은 오 도까지 내려갑니다. 설정을 오 도까지 할 수 있어요. 와, 오 도 보이시나요? 설정을 오 도까지 할 수 있어요.
얼어 죽겠다.
과연 오 도까지 내려갈까요? 지금 현재 이십이 도인데. 자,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고 이제 좀 개운하게 take a shower.
We together? Or shut the fuck?
아, 저희 그런 사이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